들, 들리세요? 뭐야 이거 들리는 거야 아닌 거야? 이거 뭐 뭐야? 일 호 일 호 지금 방송 중이에요? 일 호가 왔다고요? <laughs> 잠깐만 요청 마이크. <laughs> 안녕하세요. IRO CLOUD 씨.
어 안녕하세요. 팬이에요.
<laughs> 아 노래 한 곡 하시죠.
무슨 노래 할까요?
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 있는데.
알지, 알지. 바로 알지 형.
진짜?
어.
사쿠마 마유의 Everyday Dream 불러주세요.
아 뭔 소리야. 멋쟁이 토마잖아. 울퉁불퉁 멋진 몸매.
<laughs> <laughs> 아니 너 지금 방송 중이라며?
나 데바데하고 있어. 어 어떻게 알았어?
아니 방송 중에 지금 스페 들어온 거야?
그렇지. 형이 너무 보고 싶었어.
<laughs> 아 보고 싶었으면 그럴 수 있지.
네 짱이다. 형 밥 먹었어?
<laughs> 밥 안 먹었어. 밥 먹자마자 잤어.
밥 밥 먹 안 먹 먹 먹자마자 잔 건 먹은 거 아니야?
그런가? 밥 먹자마자 자고 일어났어. 맛있었어.
알았어 형. 나 다시 이제 방송할게. 열심히 Space 해.
<laughs> 가지마, 가지마.
<laughs> 어 그래, 그래, 그래. 이야기하면서 하자.
<laughs> 아니야, 가도 돼.
아 아 난 괜찮아 형.
아, 아니야.
어 아니, 아니, 아니야. 형 재밌는 이야기 해줘.
너의 방송을 보시는 쪼수 분들께서 서러워하실 거야.
어 아니 지금 너무 재밌어하는데 다들?
<laughs> 아, 아 그래?
막 잠 다 깨는데? 어.
<laughs> 어 재 재밌는 이야기?
좋아. 아 기대돼.
재미 <laughs>
너무 기대돼. 어떤 감다살
아. 자 오늘 Space 여기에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응?
오토도 왔다고요? <laughs> 오토 레이니.
완감?
오토 레이니.
한 번 더 부르면 죽음. 이름 세 번 부르면은.
<laughs>
로보 형도 불러오자, 로보 형도.
지금 <laughs> 지금 내 밑에 있는데?
진짜?
<laughs>
그래서 뭐 한대? 로보 형 빨리 인사해 줘.
인사해줘. 어 오토.
응 거
너도 말해.
교수님 말해.
어.
와요.
누구세요?
오하요.
응. 뭐 먹어?
뭐라고 하는 거야? <laughs> 이 인간의 말을 안 하는데?
오하요, 오하요.
뭐 먹어?
지금 시간 오하이오 맞아요?
이 정도면 오하이오지.
음.
맞긴 해. 나 방금 일어나서.
저 사실 고백할 게 하나 있어.
어?
안 돼, 오토야.
난 네?
지금 몇백 명의 사람이 보고 있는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뭐냐면 나 <laughs>
받아줄 수 없어, 너의 마음.
엥? 이건 또 뭔 소리?
곤란하긴 해 오토님.
곤란해.
누가 나 왜 고백도 안 했는데 차인 거임?
<laughs>
황당.
일단 마음의 준비했어. 말해봐 이제.
야 뭐냐면은 사실 제가
아. 아 음.
아오.
말해, 말해.
그 방송 끝나고 아 예 헤이 헤이 헤이.
아 아. <laughs>
뭐 하는 거야 지금? 어?
알았어, 알았어. 고고고고고. 쏘리, 쏘리.
참 저도 모르게 잠에 들어서 저도 사실 방금 전에 일어났답니다.
응. 어 나랑 똑같다. <laughs> 저기요.
웃기다.
주무실 거면 들어가서 주무세요.
또 그거 눈 반만 뜨고 "안 잔다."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
로보 형 그쯤 되면 자는 거임.
<laughs> "형 방금 잠들었어." 하면 "어 아니야. 생각한 거야."
<laughs> 그때 술 마셨을 때처럼?
어.
<laughs>
한 세 번 정도 눈 의식이 사라진 다음에 "안 잤어."
<laughs> 아니 근데 난 앉아서 코 고는 사람 처음 봤어 그때. <laughs> 그래 놓고 자기가 안 잤다고 하는 사람도 처음 봤어.
응응응.
<laughs> 왜 굳이 앉아서 자는 걸까? 저기요. 들어가서 주무세요. 들어가서 주무세요.
잔 적이 없는데.
잔 적이 없다고요?
자면 벌 <laughs>
<laughs> 자 이제 다 나가. 아.
예?
우리 나가?
응 너희 다 나가.
우리 나가?
음.
왜?
회의하자 여기서 그냥.
응?
응?
예?
무슨 회의 할까요?
응? <laughs> 회 회의하자고?
회의해야지 회의.
<laughs> 우리 회의를 지금 몇백 명의 사람이 듣고 있어도 되는 거야?
기강이 해이해졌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회의를 해 보겠습니다.
아 좋아. 자 IRO CLOUD 일단 너부터 엎드려 뻗쳐.
아아아.
<laughs> 아 왜 이래!
왜 로보 형이 자꾸 괴롭혀?
음.
왜?
아!
뭐 어떻게 괴롭혀?
자꾸 날 간지럽혀. 이불 다시 줘. 어허. 빨리 들어가서 자 너. <laughs> 아 진짜 하지 마.
그런 거구만.
형 천 빼기 칠은?
구백구십칠 에.
와,
어?
잠이지.
형 방금 죽었어.
천 빼기 칠이잖아. 헉스.
<laughs> 구백구십삼.
잘했어.
<laughs> No.
발을 간지럽힐게.
니노 형은 발 안 간지럽히고 옆구리만 살짝 만져도 바로
그렇게 할까, 그러면?
아니.
어떻게 생각해?
바로 그냥 콩벌레 되는데.
어떻게 생각해, 오토야?
잔다.
어? 해보자!
에? <laughs> 하지 마.
어어 콩벌레 된다.
하지 마!
하지마.
지금 할게.
뭐 하는 거야? 발 간지럽히기?
네 방 아니요. 다른 방으로 도망 왔고요. 로보는 기력이 없어서 따라오지 못했습니다.
네.
어? 뭔 소리야 이게?
이게 뭐야?
으악!
아.
고문이야 이거 고문이야. 어. 어어.
이게 뭔 소리야?
야, 뭐 거미 얘기하는 거 같냐? 어, 로보 형 코 골 때랑 사운드 비슷해. 와, 로보 형 진짜 이 상태로 코 한 번 골면서 잠자기 시작하면 이제 오토 잠 못 자죠.
뭐, 뭐.
로보 형이랑 같 저기 쪼끔 가까운 방에서 자게 되면 이제
이 상태로 나랑 같은 방에서 자고 싶다고?
아니 가까운 방이라고 가까운 방.
알았어. 내가 다음에는 그렇게 하도록 할게. 아, 나 지금 갈게. 나 차 운전할 수 있어.
아니야 로보야 괜찮아. 너무 괜찮아 진짜.
나 차 운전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
너무 괜찮아.
고고 고고.
갈게.
너무
가서
음 고고.
괜찮아.
같이 자.
아니야, 아니야.
고고 고고.
너무 괜찮아.
같이 자도록 할게.
나 따로 따로 자자. 따로, 따로, 따로.
그래 그래 그래.
아니야, 같은 침대에서 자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너 벌 받아야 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 진짜, 진짜 미안해.
너 벌 해야 돼.
진짜 내가 미안해.
쟤는 왜 자꾸 맨날 벌을 주려고 하는 거야?
모르겠어. 나한테 자꾸만 벌을 주려고 해.
오토야, 너 왜 서브 계정이야?
에? 아 본 계정으로 올까?
그러게. 응.
알겠다.
존재가 구라 같아.
에?
아싸. 빨리.
나 아까 귀 공격 당해서 데바데 망했어. 빨리 보상해줘.
어, 뽀뽀해줄게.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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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?
그럼 내가 보상으로 뽀뽀해주도록 할게.
음?
어? 지금 입술 내미는 거야?
<laughs> 오.
<laughs> 응? 이러고 입술 내민 거임?
확실히 발상의 전환.
<laughs> 확실히?
형 나 세븐나이츠 합성할 건데 운 빌어줘.
응. 싫어.
진짜 망했어.
빌어줄게. 그 불, 불 쓰는 친구.
그 친구 나왔어 이미.
<laughs>
엉엉 망했어.
지금 재즈를 틀어놓았어요. 어떤가요?
안 들려. 안 들려.
어, 들리는 것 같은데?
어 들린다. 로보 형 목소리랑 왜 이렇게 똑같음?
그냥 아무도 들리지 않는 거구나. 그럼 지금 들리는 건 뭐지?
귀신.
커신인가? 재즈 커신이다.
들려 형 막. 어 나도 들려 뭐가 막.
재즈 커신. <laughs> 제, 제 발언권 없애자.
어 들린다. 오오. 어 사라진 거야?
어,
어떡해?
어, 안타깝.
어 또 사라졌다.
<laughs> 뮤트 해제하면 또 끄고 해제하면 또 끄고 하고 있어.
맞아.
잘했어.
내가 여기 있어.
No no. 네, 주무신다고 하네요.
굿 굿나잇.
형 잘 자.
네가 먼저 안 꺼질 수 있을까?
응?
응?
아!
어이구, 어이구. 뭐 하는 거요?
하지마.
나 잘 거니까 꺼져.
아, 나도 여기 누워있고 싶다고. 아!
어머, 어머.
어 싸운다, 싸운다.
싸우지 마.
내가 이김.
엥? 아아 그 여기서 엥 하면 안 되나?
내가 이김. <laughs> 저기요, 빨리 주무세요, 졸리시면.
네가 꺼져.
너가 가라고.
네가 꺼져야 잘 수 있어.
나 여기 있고 싶은데.
지금 누구 방인데?
거실.
어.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거기 가자.
아! 하지마. Don't do that. 가위바위보.
와, 하남자.
이김. 꺼져.
방금 이기려고 가위바위보 바꿨는데 심지어 바꾼 게 비긴 거였어.
왜?
<laughs> 조용.
하지 마. 하지 마라.
언제 시작?
이미 시작했어. 이미 시작했어. 그니까 하지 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로 하이? 이로 하이? 사람의 말을 해볼래?
사람의 말.
<laughs> 잘하네.
형 몇 시야?
음, 에?
왜 안 자?
<laughs> 한 시 반밖에 안 됐는데?
한 시 반이면 자야지.
한 시 반에 누가 자?
저녁 뭐 먹었어?
마라샹궈.
마라샹궈?
응.
왜?
왜냐니?
형 에프원 더 무비 봐야 돼.
에프원 더 무비 봤잖아.
또 봐야 돼 그거.
왜 또 봐야 되는데? 나 원래 봤던 거 또 안 봐.
밥 뭐 먹었어?
마라샹궈 먹었다고?
맛있겠다.
<laughs> 너 왜 내가 마라샹궈 먹는 거 몰라?
나랑 안 먹어서.
아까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왜 몰라?
응, 응. 거짓말. 형 방송도 해?
자, IRO CLOUD 발표자에서 삭제하기. <laughs> 자, 인사하세요.
어어어어.
좋, 좋네요.
저스틴 비버. 어어어어. 형 이거 알지? <laughs> 어어어어 해.
<laughs> 이론 뭐 하고 있어 지금? 또 게임하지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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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 공부.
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 투하지?
그거 해야 되는데.
그럼 무슨 공부해?
세상의 이치에 대해 깨달아가는 중.
그게 뭔데?
알면 안 돼.
빨리.
통 속의 뇌로 사행시 해줘.
통, 통, 통통한.
아 기대돼. 속.
속물.
예? 의.
의사.
응? 뇌.
뇌수술.
어어어 예.
<laughs>
어어어 예.
이 분위기 어떡해. 너 때문에 분위기 다 망했잖아. 어떡할 거야?
띵 피플.
<laughs> 빨리 살려줘 분위기.
저스틴 비버.
너가 해줘. 자, 통.
어어. 통조림.
오, 속.
속에.
의. 의?
의사.
뇌.
뇌수술.
<laughs>
어어어 예.
좀 치는데?
고수지?
고수인데?
나야.
잘하네. <laughs> 에?
잘하고? 알았어.
잘, 잘하네. 아이씨, 하지 마. 몰라 나도. <laughs> 갑자기 하래.
어,
또 하라고? 뭘로?
러브라이브.
러브라이브로 오행시? 운 띄워줘.
러,
러브라이브
브,
브라질에 가다.
라, 이,
라이브를 하다. 이 세계로 가다.
브.
브라질로 되돌아오다. <laughs> 어때?
사실 이거 하면 안 돼.
그럼 너가 해봐. 러.
러?
러.
러.
러시아에 가다. <laughs> 통했다. 통했다. 이 자식 웃는데요? <laughs> 이 자식 빵 터졌는데. <laughs> 통, 통했나봐. <laughs> 아니 왜 자꾸 나를 스트레칭 시키는 거야.
불쌍해, 진짜. 아니, 누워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올리는 걸.
아! <laughs> 그게 구십 도가 안 된다고? 진짜 뻣뻣하다. 여러분 되세요? 구십 도 힘들던데. 뭘 봐.
응.
<laughs> 영 도. 완전히 접히면 영 도.
완전히 접히는 건
안 될라나?
될 수 있어.
요가 하는 사람은 되지 않을까?
될 수-
나는 안 되지. 나는 안 되지. 나는 안 되지. 난, 나는 안 되지! 아!
나 나갈게.
어디를? 어디 갔는데?
차 타고.
갑자기? 어디 갔는데?
Anywhere.
<laughs> Anywhere? 지금?
응.
Right now? 이, 이거 봐 빨리. 구십 도 되지? <laughs> 그냥 가지 말고 미친. <laughs> 갑자기 나간대요. 어디가? 진짜 갈 거야? 음. 잘 갔다 와. 잘, 잘 갔다 와. <laughs> 왜? 왜?
왜 내 침대 뺐지?
<laughs> 너 나간다며.
나와.
<laughs> 나간다며.
나와.
나간다며.
나와.
잘 갔다 와. 니노도 같이 가라고요? 싫어. 왜냐면 누구와는 다르게 니노는 곧 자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.
어어어어어.
<laughs> 이 자식 또 왔네. 또 왔네. 저 자식 그 발언권 좀 뺏어. 누가. 누가 저 사람 발언권 좀 뺏어 보세요.
저스틴 비버.
너무 열받아. <laughs> 뭐야? 왜, 왜, 왜 내 방문에는 딱 맞는데 너 방문에는 안 맞아?
사이즈 미스.
<laughs> 어떻게?
너 먹었어?
왜?
먹었어?
내가 쓰라고?
어.
구, 굳이?
문 열어놓고 써.
굳이까?
여기 안 오면 쓸데없어.
<laughs> 어떡해? 일 호가 추천해준 키보드였거든요. 일 호가 바밀로 키보드를 추천을 해줘갖고 이제 그거를 쓰고 있었는데 거기에 키캡을 바꿨어요. 그 바밀로의 키캡을 바꿔갖고 그래서 지금 바... 알려드리지 못해요. <laughs> 알려드리지 못합니다.
형, 내가 테무에서 케이스 사줄게.
응, 사줘 사줘.
그래, 그래. 뭐 사줄까?
그 테무 <laughs> 그 광고 받은 거 그거 그거 말하는 거야?
어.
네 십만 원어치 사줄게. 뭐 사 뭐 쓸래?
음 귀여운 거. 이번에 진짜 그 많이 팔려 갖고 <laughs> 이로도 많이 사 달라고 하네요.
내 것도.
에? 너 뭐?
나도.
말했잖아.
응?
<laughs> 로보도 많이 사 달라고 하네요라고 말했잖아.
아니, 많이 구매해 주셨습니다.
너 뭐? 니노의 추천. 에, 현재 이 자리에 없는 오토 레이니의 한국어, 그리고 코요 템페스트의 일본어. 지금 이로 것도 좋죠.
형 왜 내 건 추천 안 해?
<laughs> 이로 것도 좋지. 근데 이로와 로보는 이제 스스로 이제 자기 거를 홍보를 할 수 있으니까. 자, 이로와 로보 것도 많이 <laughs>
노라노노.
보이스백 많이 팔린 기념으로 구십 도 이상 다리 접기.
음. 이게 뭔 상관이 있는데!
君に fall in love 恋のエスオーエスずっと胸が苦しいんです。早くレスキュー好きのテレパシーに早く気づいて。